자, 이게 뭔 세팅이냐면은 실내맵에서 그냥 고패하기 심심하니까 새로 나온 perk을 이용을 해봤어요. 주술 perk인데 토템 perk인데 부서지면 효과가 없어지고요. 군중통제. 생존자들이 창틀을 빠르게 넘으면은 그 창틀이 14초 동안 막힙니다. 4명이 동시에 창틀을 계속 넘어도 넘는 거마다 계속 막혀요. 그래서 자동 반부질, 자동 반부질. 반부질이랑 차이점은, 반부질은 창틀 넘는 속도를 15% 증가시켜주는 옵션이 있고, 그 다음에 막히는 시간이 16초로 군중통제보다 2초 깁니다. 그리고 군중통제는 부서지는 순간 효과가 없어지죠. 가자. 중틀 넣기 안 막혀. 아, 빠르게 넣으면, 그러니까 소리 나면 shift 누르고 넣으면 다 막혀요. 저기 누구 뛰었다. 다 먹었어요. 그래서 뭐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네. 토템 하나쯤은 줘. 자, 위치 3명 다 보였고. 하나 넣는데 뒤쪽으로 가지 않았을까? 저기 있다. 아, 근데 이거 구구했어야 되는데 실수 하나. 능력이야 뭐 잘 쓰고 있다마네. 오케이. 됐어. 위치가 저쪽 치료 하나, 2층 하나, 저쪽 끝에 하나. 아, 이게 능력 쓴 채로 죽이면은 내 심장 소리가 0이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 위치가 다 보이는구나. 오늘도 하나 알아갑니다.
안돼. 정신 차리시고. 두 대. 너무 놀라셨어. <laughs> 너무 놀라셨어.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. 정신. 어디 놓고 다니는 거야 정신을. 토템 3개 딱 이쁘게 모였네. 또 바로 살리지. 그럴 줄 알았어. 25초. 이 아저씨 칼찌 없거든. 딱 봐도. 아니네. 이 아저씨 칼찌 있는지 없는지 모르네. 그러면 냅둡시다. 굳이 맞을 필요 없거든요. 살렸어. 까비. 좀만 더 늦게 올걸. 그래도 발전기가 근처에 다 있고 다 잘 지켜주고 있어서 이쪽 내가 가로지르기 성공. 그래가지고 끝에 발전기를 킨다고 해도 제가 유리합니다. 자, 걸고 제 끝발전기들 라고 하는데 바로 살렸어. 05초. 이거는 칼찌 맞아야겠네요. 게이지부터. 여기 아니고, 여기 아니고, 일로 오시고. 고생하셨고요. 자, 이제 들어가시고요. 컷! 끝에 있는 발전기 낚이지 왜 자꾸 일로 나와요.
끝으로 한번 가볼까? 저쪽 끝에 한 명, 저쪽 끝에 두 명.
가지고 싶다 김살구.
아, 만두가주왕님 사기 구독 thank you. 이거 쓰니까 이제 전율 안 기대도 되고. 이거 일부러 저쪽으로 안 가고요. 갔다가, 아, 벌써 살리러 갔어? 빠르네. 저 끝에 한 명 걸고. 조심하셨어야지. 동선에 들켰는데 그런지도 모르고. 자, 바로 살리거든요. <laughs> 놀라가지고 캐비넷 들어간 것 같은데. 살내고. 루인이 파괴됐다 드디어. 뒤로 안 보는 것 같은데. 괜히 다 빨았어요. 아이고 아깝다. 그럼 먼저 내리시면 어떡해. 4픽이 3픽이 <laughs> 한방 상태인데 말이야. 들고요.
3, 4, 5 걸고 바로 구했어. 사피기 구했을 거예요. 쫓기는 걸 아나 본데 고양이라도 있나? 딴 애인데. 쓱 칼찌 없고. 몰랐죠, 죽을 때까지도. 자기가 노려지는지 몰랐어요. 무서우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있네. 여기서 체크 가죠. 뛰었어요. 여기서 만나겠네. 아니, 슈경음이 떠가지고 딴 데 갈 필요 없고요. 여기서 기다리면 됩니다. 아, 다 왔는데 어디가? 숨소리를 냈으면 안 되지. 잘 숨었는데 말이야. 몰랐는데. 숨소리를 냈어, 숨소리를. 그러니까 또 어? 어?
아씨, 완벽했는데.
들켜도 죽고 숨 쉬어도 죽으면 어찌 사나요? 어?
아, 완벽했는데. 아, 유튜브 각이었는데. 아이씨, 이게 바로 옆에 캐비넷이 4개가 있었네. 아이, 참네. 지하로 갔네요. 개꿀. 이거 애드온 생각보다 좋은데? 실내의 맵을 써서 그런 거 더 효과를 많이 본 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되게 좋다. 아 진짜 공포 영화 분위기 좋았는데. 아이씨. 이거 제대로 당했으면 핵이라고 생각했을 거야. 저 애드온 안 쓰거든 원래. 능력으로 한 방으로 죽이면은 위치 보이는 거 이거 아무도 안 써가지고 이거 핵이라고 생각했을 텐데. 오케이, all kill입니다. 나도 왜 안 나오지? 했는데 와, 없을 줄 몰랐어. 아, 이게 <laughs> 아깝다. 까비 까비. <laughs> 오히려 고스트페이스 영화 내용의 고증이야? <laughs> 원래 개그 killer죠. 오케이. 실내에서 고패하기 10,000원을 가져가겠습니다.
미션 성공.
아, 중국인 매튜님 10,000원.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. 2950이었네. 재밌었어요. 칼찌가 4개나 있었네. 아까 칼찌 안 맞으려고 한 거는 잘하는 판단이었어. 오케이, GG.